안녕하세요, soo채널입니다. 오늘은 운문산 마지막 그 영남알프스 8봉 중에 이제 오늘 마지막 하러 왔습니다. 운문산 석골사 주차장에 차를 주차를 하고요. 지금 여기 현위치인데 요렇게 갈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폭포에서, 석골 폭포에서 요렇게 함화산 거쳐서 운문산까지. 여기 석골사 주차장 한 20대 정도 될 수 있는 곳이 있고요. 화장실이 생기는 바람에 주차할 공간이 조금 줄어든 것 같습니다. 네, 산행 시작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8시 40분, 네, 40분 됐습니다. 여기 주차장 석골사를 통하지 않고 주차장에서 바로 올라오는 계곡 건너서, 그래서 전망대 지나서 함화산 지나서 운문산까지 갈 예정입니다. 어우, 힘든다. 바로 계곡 지나서 바로 계속 오르막이기 때문에 상당히 힘듭니다. 그 배낭을 지고 오기에는 조금 가파르고 너무, 이쪽에 등산객들, 다른 분들은 저 운문사 절 지나서 올라가는 그 코스를 많이 이용하시는데, 이유가 있었네요. 저는 이거 뭐 색 하나 메고 오니까 그나마 괜찮은데, 배낭 메고 올라오기는 좀 힘듭니다. 이게 지금은 이제 저 위까지 가면은 이제 능선이기 때문에 조금 전망도 좋고 수월한데, 지금 보자, 9시네요. 한 20분 올라왔는데, 와, 너무 가파릅니다. 네, 이제 중간 능선까지 오니까 조금 이제 길이 괜찮아진 것 같네요. 이제 좀 등산로 길다운 길이 나왔습니다. 이제 저 햇빛도 조금씩 비치고, 다시 어두워졌네. 약간 이제 해가 비치다가 말다가 완전 능선까지는 조금 더 남았는 것 같습니다. 길은 좋은데, 좋아졌는데, 한 30분 계곡 지나서 계속, 계속 올라와야 됩니다. 계속 올라와야 이제 능선까지 한 30분 정도 올라와야 됩니다.
그래서 네, 정상 능선까지 이제 올라왔습니다. 계곡에서 계속 계속 오르막이다가 오르막이다가 오, 능선 탔습니다. 능선. 물론 능선 타다가 또 오르고 하겠지만 일단 뭐 한 고비는 넘겼습니다. 이제는 껌이지 뭐. 1시간 반, 8시 40분에 출발했으니까 9시 40, 10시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밧줄 코스. 바위와 바위 사이에 사이로 등산해야 되는데 너무 가파르다 보니까 밧줄을 이렇게 매놨네요. 오, 아, 이거 능선 올라오니까 바람이 좀 부는데요. 밑에서는 전혀 안 불었는데, 서리도 여기는 아직 안 녹았고, 저리 하얗게. 이제 완전히 능선에 올라왔는데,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진짜 이게 편한 코스 말고 그 클라이밍 수준의 등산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기 함화산 바로 올라오는 코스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사족보행이라고 들어보셨죠? 사족보행을 계속해서 올라왔습니다. 아, 여기가 전망대, 오, 이거 소리가 하얗게 내렸네. 저긴가 운문산인가? 함화산인가? 저기가 함화산일 것 같기도 한데, 저기가 어디지? 눈이 왔는데요? 눈이 안 녹았는데. 여기.
저 밑에가 상향마을. 내년에는 상향마을 그 주민들이 불편하다고 주차 못하게 한다고 그러던데, 아니면 큰 길에 주차하고 뭐 올라오죠 뭐. 길이 좋잖아요. 예. 저는 뭐 걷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등산, 이거 너무 너무 험난한데. 저기 코스로 능선 따라 쭉 오는 코스입니다. 저기 능선까지가 저 가장 멀리 보이는 능선 저기까지가 계속 오르막이다 보니까, 그 다음에 여기 또 한 봉우리 두 봉우리 올라오는 코스도 다 바위고 뭐 썩 좋진 않습니다. 함화산 도착했습니다. 함화산, 함화산. 여기도 높다. 1107.8m. 저기 운문산. 여기 운문산. 아, 인증샷. 지금이 10시 27분. 진짜 2시간 걸리겠는데? 여기서는 한 50분. 안녕. 안녕. 안 보이네. 안녕. <laughs> 올라가서 인증샷 하겠습니다. 5분 만에 2시간을 넘길 순 없다. 10시 40분이면 2시간인데, 출발한 지 8시 40분 출발했으니까. 자, 인증샷을 찍고 지금 10시 40분입니다. 석골사 저쪽으로 왔는데 여기 오면은 석골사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4.5km. 미끄러울 것 같다. 계단도 있고 이쪽은 길이 훨씬 좋습니다. 길이. 네. 이쪽으로 오는 게 더 나을 뻔했어요. 함화산 바로 올라가는 코스는 이제 한번 와봤으니까, 한번 경험했으니까 다음에는 상향마을에서 오든지 아니면은 석골사를 통해서 지나서 올라오는 코스를 택해야겠습니다.
전망은 없다고 검색해 보니까 이쪽 코스가 길은 좋은데 능선을 타면 아무래도 전망은 view는 좋겠죠. 중간중간에 이렇게 view가 지금은 추워서 그런데 봄이나 뭐 여름 같은 경우는 능선에 올라가지고 쭉 전망 한번 보면서 사과 하나 먹고 또 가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길이 험난해 가지고 좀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어우, 미끄럽다 여기. 여기 상운암까지 다 왔고요. 이제 여기서 내려가는 키로수는 안 나오네요. 이게 상운암에서 몇 킬로 내려가야 되는지. 아, 여기도 운문산도 돌산이다. 돌들이 진짜 많다. 운문산 1.5km, 석골사 2.8km. 1.5km 내려갔습니다. 2.5km 남았고요. 내려보니까 여기도 뭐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은 코스인데요. 돌이 너무 많으니까 발목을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트레킹과 이런 건 안 되겠고 꼭 발목을 잡아주는 등산화를 신고 오시기 바랍니다. 오실 분들은, 이 코스로 오실 분들은. 오늘 신불산이나 이런 데는 뭐 임도는 괜찮은데 이번 이 코스는 돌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게 등산화를 잘 갖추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계곡 트레킹 같습니다. 계곡으로 계속 타고 계곡 내려오다가 이제 약간 계곡 옆길로 지금 오는 길인데 내려오고 있는 길이네. 또 계곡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계곡 트레킹. 정구지 바위. 적어놨네. 정구지 바위. 상운암. 정구지 부추죠. 부추. 정구지. 정구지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여기는 석골사 1.7km, 2.5km 내려왔네요. 2.5km 내려오고 석골사까지 1.7km 남았습니다. 정구지 바위. 네. 유명하던데 이거 보니까.
또 밧줄 나왔다. 내려갈게요. 뿅. 떡밭재하고 합류되는 지점 4km, 석골사 1.4km 남았습니다. 길이 좋습니다. 여기서 여기는. 낙엽이 이거 돌 사이에 너무 많아가지고 미끄러운데요, 여기는. 근데 흙길도 아니고 바위가 돌들이 있으니까 미끄러워요. 계속 이런데 사람들이 많이 다닐 텐데도 이게 낙엽이 손이 장갑을 벗었습니다. 땀나네요, 땀. 기온이 많이 오른 것 같은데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저기 밑에 석골사 절이 보이고요. 여기 이정표 안내 지도. 정리를 하자면 석골사 여기 주차장에서 이렇게 갔죠. 이렇게 함화산을 거쳐서 운문산을 갔다가 이렇게 내려가서 상운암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그래서 이렇게 지금 NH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올라가는 길은 2시간 정도, 내려오는 길은 지금 몇 시지? 11시 56분이니까 1시간 10분 정도, 1시간 15분 정도 걸렸네요. 저기 함화산 그 주차장에서 바로 올라가는 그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은 다 이유가 있는 <laughs> 다 이유가 있는, 너무 가팔라요. 너무 가파르고 계속 오르막이다 보니까 힘도 들고 위험하고 뭐 굴러 떨어지면 뭐 도와줄 사람도 없습니다. 혼자 오면. 그죠? 예, 사람들이 다니는 길을 다녀야 발목 삐어도 누구 뭐 도와줄 사람 도와주고 뭐 이렇게 할 텐데 혼자 가는 거는 위험합니다. 그리고 아무도 안 다니니까 위험하기도 하고 등산길도 안 좋고. 근데 여기 그 상운암 코스도 뭐 썩 그렇게 막 썩 좋지는 않은데요.
내년에는 다른 코스로 가봐야 되겠어요. 지금 3시간 총 등산 시간이 지금 12시라고 생각하면 8시 40분에 출발했거든요. 그러면 9시 40분, 10시 40분, 11시 40분, 3시간, 3시간 20분 청소요 시간 그렇게 걸렸네요. 골사 절 한번 들렸다 갈까? 아, 풍경 소리. 계곡. 안 얼었네 여기는. 폭포. 이제 바람이 좀 불기 시작합니다. 바람이. 근데 추운 바람은 아니고 그냥 살짝 겨울 바람인데 살짝 따뜻한 겨울 바람. 괜찮습니다. 지금 운동해서 그런지 몰라도. 계곡. 여기서 올라가는 길은 저기 보이죠? 여기가 주차장이고, 이렇게 보면 저기 등산로, 여기 오솔길 보일런가 모르겠다. 이렇게 건너서 올라가는 길.
다시 주차장으로 왔습니다. 차는 잘 있나? 아, 잘 있네요. 오늘 여기서 얼었네. 아까 이정표에서 계곡을 건너서 저렇게 위로 바로 올라가는 함화산 코스였습니다. 힘들어요. 네. 안 힘들려면 집에 있어야지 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영남알프스 마지막까지 다 했고요. 인증까지 다 했습니다. 1월이 가기 전에 다 완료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또 봄 되면 또 다른 시간 되면 갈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목표가 있으니까 빨리빨리 하고 싶어져 가지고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얼음을 배경으로. 안녕. 사랑해요. 아이고, 하트가 잘 안된다. 뿅. 영남알프스 내년에 만나요.